가짜 오르가즘은요, 미세하거나 뭔가가 부자연스럽고 리듬 일정하거나 과장된 표정, 신음소리가 반복되는 경우가 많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유미의 성세포들 산부인과 전문의 이유미입니다. 제 여자친구는 저랑 하면 그냥 아주 바로 홍콩 가요. 이렇게 자신감 뿜뿜 넘치는 남성분들 많죠? 근데 이게 다 연기였어. 충격적이시겠지만 그럴 확률 매우 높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르가즘을 연기하는 여성의 비율과 그녀들이 오르가즘을 연기하는 이유, 그리고 찐 오르가즘과 오르가즘 연기 구별법까지 알려드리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와이프가 혹은 여자친구가 보였던 그 반응이 찐인지 혹은 연기인지 평소 궁금하셨던 남성분들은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자신의 섹스 능력에 자부심이 뿜뿜한 남성들이 들으면 충격이겠지만요, 여성의 절반 이상은 파트너와 관계 시 오르가즘을 연기한다는 통계가 일관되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 주요 매체에서 소개한 연구에 따르면요, 전체 여성의 오십사 퍼센트가 실제로 오르가즘을 연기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다는 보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 글로벌 매거진 국내판 온라인 설문에서는요, 이십일 퍼센트 여성분들이 매번 파트너를 위해서 오르가즘을 느끼는 척 연기한다고 답했고요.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러한 응답은 보편적입니다. 해외의 대규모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요, 최소한 한 번 이상 오르가즘 연기해본 경험이 있다고 답한 여성이 칠십 퍼센트에 달한 사례가 보고된 바가 있고요. 또 다른 사회심리학적 연구에서 모든 연령의 여성 중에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평생 한 번 이상 오르가즘을 연기한 경험은 있다라고 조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들은 왜 굳이 오르가즘을 연기할까요? 여성분들이 오르가즘을 연기한 이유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다각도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먼저 앞서 소개해드린 매체에서 인용한 연구에 따르면요, 약 오십사 퍼센트의 여성분들은 남편이 그리고 남자친구가 바람을 피울까봐 걱정되어서 오르가즘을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영국 심리학회 연구에서는 불만족스러운 성관계를 빨리 끝내기 위해 오르가즘을 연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다소 슬픈 결과가 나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대다수의 응답자는 파트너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파트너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라고, 또 파트너의 흥분 유발을 위해 오르가즘을 연기하는 이유를 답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의 본론이죠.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는 내 여자의 오르가즘이 진짜인지 혹은 연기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진짜 오르가즘하고 가짜 오르가즘을 정확히 구분하기 위해서는 여성의 해부학적 변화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진짜 오르가즘을 경험한 여성에게는 무의식적이고 규칙적인 골반 근육의 반복적인 수축이 관찰됩니다. 이는 인위적으로 조절하거나 연기하기 어렵다는 것이 생물학적 연구의 정론입니다. 또한 오르가즘 순간은요, 호흡이 매우 불규칙하고 짧아지고 심박수가 급격히 증가하는 등 자동적으로 나타나는 신체 반응이 동반됩니다. 아울러 신음소리의 톤이라든지 리듬이 갑작스럽게 변화를 하고 평소보다 높거나 깊은 소리가 나는 등 자극에 대한 반응이 다양해집니다.
이에 더해서 오르가즘 후반기에서는요, 여성에게서 피로감이나 일시적인 무기력감이 나타나면서 몸 전체가 이완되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 진짜 오르가즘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반면 가짜 오르가즘은요, 신체의 근육 수축이 미세하거나 뭔가가 부자연스럽고 리듬 일정하거나 과장된 표정, 신음소리가 반복되는 경우가 많고요. 파트너가 하던 행동에 대해 갑작스러운 반응은 없고 그냥 일관된 리액션이 보이고, 성관계 후 해소기에 이완감이나 심신피로가 뚜렷하지 않은 점은 이게 구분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왜 내 와이프, 여자친구는 섹스 시에 오르가즘을 못 느끼고 연기를 해야만 하는 걸까요? 이러한 파트너의 가짜 오르가즘 연기를 그만두게 하기 위해서는 남성분들이 관계 시에 좀 더 여성의 해부학적 신체 구조에 대해 공부하고 이를 바탕으로 여성을 공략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여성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삽입 성교만으로 오르가즘에 도달하기 어렵다는 의학적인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여성의 해부학적 구조에서 음핵이 주된 성감대고요. 오르가즘이 질 삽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실제로 국제성의학회에서 여성의 오르가즘 경험에 있어서 음핵의 물리적 자극이 오르가즘의 중심임을 반복적으로 강조해 왔고요. 삽입만으로 오르가즘을 느끼는 여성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관계 시에 무조건 삽입해가지고 초점을 맞추는 여성 공략법은 지양해야 하고요. 클리토리스 자극을 통해서 충분한 전희를 통해서 관계를 좀 진행하는 게 파트너의 가짜 오르가즘 연기를 그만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울러 성관계에 대한 압박이나 혹은 여성은 반드시 느껴야 한다는 남성 파트너의 기대 역시 여성의 심리적 위축 요인으로 작용해서요, 가짜 오르가즘을 연기하도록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여성의 솔직한 반응을 유도하는 편안하고 충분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여성이 가짜 오르가즘 연기 그만두고 진짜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치트키도 있는데요. 해부학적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음핵 직접 자극을 충분히 활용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제성의학회와 많은 임상연구에서 여성의 오르가즘은 삽입보다는 음핵 자극을 통해 훨씬 더 자주 강하게 경험된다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삽입 전 또는 삽입 후에도 음핵 자극을 충분히 해주시면서 관계를 가지시면 파트너가 정말 찐 오르가즘에 도달할 확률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만약에 해부학적으로 파트너 여성의 음핵이 피하 지방이나 뭐 소음순 등으로 덮여 있어서 조금 민감도가 떨어진다 싶으면 음핵 노출술 등의 의학적 도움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요 적절한 윤활제를 사용해 주는 거, 케겔 같은 정기적인 골반 저근 운동 등을 하는 것 또한 도움이 되고요. 좀 더 빠르고 근본적으로 효과를 보시려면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 있는 오아시스 주사나 모나리자 터치 시술 등 질을 촉촉하고 쫀쫀하게 가꿔주는 여성 시술을 받는 건 역시 찐 오르가즘을 빠르게 느낄 수 있는 치트키가 될 수 있겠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성의 찐 오르가즘, 가짜 오르가즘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중요한 건 여성의 오르가즘이 찐인지 연기인지 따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몸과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로에 대한 이러한 예의를 갖춘 훌륭한 분들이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모란역에서 만나요. 다나 다나 산부인과.